어, 오늘 말씀의 제목은 믿음의 사람 여호수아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시대의 영웅이 난세에 영웅이 난다고 이야기를 하죠. 어, 지금 요즘 시대는 많이 어지럽고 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어떤 모습을 갖고 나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세상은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고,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나가야 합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뜻이 때로는 내 기준에서 하나님의 뜻이 생각될 때도 있고, 때로는 옆에 있는 사람의 기준이 마치 하나님이 세우신 기준처럼 여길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기준을 우리 속의 마음에 분명히 세워가면 우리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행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호수아가 보면 대단한 인물이에요. 사실 제가 여호수아를 굉장히 좋아하기도 합니다만, 여호수아가 굉장히 중요한 어떤 인물을 띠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들어갑니다. 근데 이 여호수아를 처음 시작하는 여호수아 일 장 일 절에 보면 어, 모세가 죽고 이렇게 시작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 이 이야기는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가 되었다는 말이기도 합니다만, 이 말 속엔 여러 가지 의미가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그 의미를 생각해 보면 먼저 이 여호수아가, 모세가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이끌었습니까? 근데 이 시대는 좋은 왕이나 훌륭한 사람 뒤에는 반드시 힘들게 돼 있어요. 왕정 정치나 혹은 시대적인 어떤 상황에서 보면 수장 한 사람이 좋은 역할을 감당하면 다음 대타를 이은 그 다음 타자는 죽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 앞에 사람하고 뒤에 사람하고 비교가 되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의 백성 또 하나님의 이끄심은 그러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훌륭한 사람 뒤에 더 훌륭한 사람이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 여호수아는 사실 어떤 인물이냐면 모세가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이끌어갈 때에 옆에서 가장 모세의 어려움을 많이 간접적으로 경험했던 사람이 바로 이 여호수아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광야에 있을 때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죽이려고 했습니까? 열두 정탐꾼을 보냈을 때도 이 다른 열두 명의 정탐꾼 중에 두 명만, 여호수아와 갈렙만 긍정적인 보고를 하고 나머지 열 명은 부정적인 보고를 할 때에 많은 백성들이 모세를 원망합니다. 아론을 원망합니다. 우리를 죽을 곳이 없어가지고, 우리 무덤이 없어가지고 이 광야 척박한 땅에까지 데려와서 우리를 죽게 하느냐. 이런 어떤 원망과 또 어, 만나가 배가 고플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만나가 내려질 때도 불평과 원망과 불, 불뱀이 예, 불뱀에 물렸을 때도 불평과 원망으로, 또 여러 가지 이 물이 없을 때에도 불평과 원망으로 모세를 죽이려고 했던 백성들이 바로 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런 상황에 여호수아가 이제 모세가 죽었습니다. 그것도 가나안 땅을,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밟아보지도 못하고 죽었습니다. 그 느보산 그 먼 곳에서 하나님이 약속한 땅을 바라보기만 하고 죽었단 말입니다. 여호수아의, 제가 만약에 여호수아였다면 하나님, 아, 저는 도저히 감당하기가 어렵겠습니다. 갈, 감당이 불감당입니다. 라고 얘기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모세가 워낙 하나님의 뜻을 잘 또 기적과 이적과 이런 것들을 많이 행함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모세를 통하여 단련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제 조금 변화되었는데, 이제 그런 백성들을 잘못하게 되면, 잘못 이끌고 가게 되었을 경우에 여호수아의 목숨이 어찌 될지 알 수 없는 그런 위험한 상황에 놓일 수도 있을 거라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도 보면 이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느보산에서 죽은 그것을 가만히 생각해 볼 때 작은 한 가지 불순종, 어, 물을 반석을 명령하여 어, 물을 내라 했는데 화가 나서 반석을 쳤는 그 작은 불순종 하나 때문에 결국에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는 그런 일을 초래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라고 과연 하나님께 완전한 어떤 순종을 이루어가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본인의 생각에서는 많은 어려움이나 또한 복잡 다양한 생각이 머릿속에 스치고 지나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여호수아의 마음을 다 아시고 일 장에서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어, 여호수아 일 장 오 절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이 모세가 완전히 이루지 못한 그 명령을 이제 여호수아가 이루게 됩니다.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이 산재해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정복을 해야 되는데, 정복이 말이 정복이지 그 많은 사람들과 목숨을 걸고 전투에서 승리해야만 하는 진짜 어려운 어떤 상황과 시험이 이 여호수아의 눈앞에 쫙 펼쳐졌을 것입니다. 그것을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 하고 하는 이 말씀이, 저는 믿음이 얼마나 아, 나름대로 믿음이 많다고 생각하고 살아가지만 아마 여호수아의 입장이었다면 두려움이 더 강하게 정말 이것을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 하는 그 어, 무게가 더 크게 내게 보여져서 아마 포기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 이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명령을 붙잡고 그 말씀에 따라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갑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에 이제 요단강을 건너는 장면이 오늘 장면입니다. 이 요단강을 건널 때에 하나님께서 이 요단강에서 돌 열두 지파의 각 한, 대표 한 사람씩 불러다가 돌을 하나씩 주워다가 그것을 메고 어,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그 거할 곳에까지 메고 가서 거기다 단을 쌓고 어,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럴 때에 이 여호수아가 이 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열두 개의 돌을 다 가지고 이제 메어 가게끔 명령합니다. 그런데 이 대목에서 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이렇게 모세가 이루지 못한 과업을 이어서 더 큰, 어찌 보면 가나안 땅이라고 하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하셨을까 하는 질문을 한번 가져보게 됩니다. 어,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때로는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는 것 같기도 하고 때로는 하나님과 나와 너무 거리가 먼 것 같이 여겨질 때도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기도해도 내 기도는 하나님이 들어주지 않으시는 것 같고 내가 미워하는 저 사람의 기도는 잘 들어주는 것 같을 때도 더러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이런 어떤 어떤 사람에게는 이런 모습으로 어떤 사람에게는 저런 모습으로 하나님이 이끌어 가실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모두 다 하나님의 섭리라고 어, 얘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섭리를 가만히 내 삶을 지나고 되돌아보니까 아, 정말 하나님의 섭리는 신실하시고 오묘하시다라는 생각이 가득히 듭니다. 그 이유가 보면요, 여호수아를 가만히 보면 여호수아가 마치 예수님을 예표하는 것 같습니다. 어, 꼭 이 모세는 어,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었던 세례 요한과 같은 그런 모습도 어, 보여집니다. 어찌됐든 이 여호수아는 예수님의 그 모습을 예표하는 사람의 대표적인 인물이기도 합니다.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 들어가는 놀라운 인물입니다. 그 이유 중에 한 가지는 보면 그의 이름에서도 알 수 있습니다. 어, 여호수아의 이름이 이 어, 히브리어식 발음으로 어, 여호수아입니다. 근데 이걸 헬라어식 발음으로 어, 바꾸면 예수스가 됩니다. 그러니까 어, 여호수아가 예수님의 이름과 동일하다는 겁니다. 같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여호수아 이름의 뜻이 구원자라는 뜻이 있습니다. 예수님도 구원자의 뜻이 있죠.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이렇게 예수님의 이름과 여호수아의 이름이 거의 헬라식, 히브리식 표현으로 있지 거의 흡사합니다. 이러한 어떤 모습들도 보면 괜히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이 사용하는 위대한 인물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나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우리는 그 하나님의 뜻을 다른 어떤 것에서 찾으려고 노력을 많이 할 때가 있는데요. 다른 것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서부터 찾아야 합니다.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하나님께서 모세, 여호수아에게 담대하라고 이야기하고 난 다음에 단서를 붙이는데요. 그 담대함, 하나님과 함, 하나님이 여호수아와 함께 해주겠다고 이야기하면서 어, 그 단서와 조건은 뭐냐면 이것입니다. 팔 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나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입니다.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잣대가 되고 캐논 표준이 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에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나로 하여금 놀라운 은혜의 길로 인도하게 된다는 것이지요. 여호수아의 리더십은 말씀을 묵상함으로 시작됩니다. 여호수아의 리더십은 말씀을 통하여 형성됩니다. 또한 그 말씀이 유지되는 삶이 비로소 리더십의 원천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여호수아가 이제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명령대로 이제 다 행하는데 보면 이 요단강에서 열두 개의 돌을 주워다가 이제 가져가죠. 자기들이 거할, 거할 곳으로 메고 가게 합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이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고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여호수아는 이것이 하나님이 이렇게 명령하신 이유는 이 돌들이 하나님을 증거하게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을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하여서 여호수아가 이 돌들을 이제 메고 가는데, 여호수아가 한 가지 하나님의 말씀에 덧붙여서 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요, 구 절인데요. 사 장 구 절을 우리 함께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 장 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또 요단 가운데 곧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선 곳에 돌 열두를 세웠더니 오늘까지 거기에 있더라. 아멘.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여호수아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열두 개의 돌을 각 지파에게 하나씩 매게 하고 또 어, 제사장들이 선 곳, 그곳에다가도 열두 개의 돌을 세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왜 놀라운 것이냐 하면요, 이 요단강은 삼 장 십오 절에 제가 읽겠습니다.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그러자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성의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짐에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무슨 얘기냐면요, 이 요단강은 사실 우리가 알기에 요단강에서 예수님이 세례받았다고 하니까 그냥 허리쯤 오는 그런, 그런 음, 어, 뭐라고 할까요? 개울? 이 정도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요단강이 이, 이 그 곡식을 거둘 때가 되는 시기가 되면 물이 아주 풍부해집니다. 그래서 물살이 어마어마하게 세게 흘러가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발을 담그게 되면 거의 모든 사람들이 다 쓸려가요. 근데 그 정도로 이, 이, 그 요단강이 범람한 시기에는 요단강 근처에도 가지 못하게 합니다. 그런데 그 요단강을 이, 이 들어가서 돌을 주어라 하는 것도 좀 음, 상황이 이, 그렇고, 또 이 모든 사람들이 그 어, 여호수아의 말에 순종해서 그 요단강에 들어간단 말입니다. 요단강에 들어가는데 발을 내디디던 그 순간 물이 착 갈라진 것이 아니라 발이 정강이 좀 왔을 때 비로소 물이 착 끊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어, 신비하고 정말 놀랍게 이들이 그냥 어, 단순한 무릎까지 오는 작은 그런 물이 흘렀더라면 시시하게 생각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어마어마한 물살과 범람해 있는 그 강을 법궤를 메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들어간다는 것은 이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않고는 도저히 불가능한 일입니다. 근데 그것을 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하고 어, 이 여호수아도 이제 같이 가는 것이죠. 그런데 거기다가 그런 물이 이제 다 끊어지고 난 다음에 거기다가 이제 여호수아가 덧붙여서 한 것은 열두 개의 돌을 그 요단 중심에, 요단강 중앙에 이제 세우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 이것이 어, 놀라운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의 자녀들이 자기들에게 길갈에 세워져 있는 그 열두 돌, 메고 와서 하나님께 제사 지냈던 그 열두 개의 돌, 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녀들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손, 손자들에게 이 돌은 뭡니까? 라고 물었을 때, 아, 이 돌은 우리가 요단강을 건널 때 마른 땅으로 건너왔, 마른 땅으로 건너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의 그 약속의 증표이다. 그러니까 이것을 보아라. 그리고 싸움, 아, 그런갑다 하고 믿으면 어, 그만이겠지만 못 믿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여호수아의 생각에는 이것이 확실한 증거가 되려면 요단강에도 똑같은 돌이 있어야 한다는 생각이 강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요단강이 평소에는 돌이 드러나지 않다가 가뭄이 되면 거의 밑바닥이 드러날 정도로 드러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이제 비로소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녀들이 그 돌을 보게 되는 것이죠. 아, 그 돌이 이 돌이구나. 정말 이 돌을 가져다가 여기까지 가져왔구나. 그 범람하는 시기에 돌을 주울 수 있는 물을 하나님이 끊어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셨구나 하는 그 놀라운 은혜를 이제 간접적으로 이 돌을 봄을 통해서 체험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여호수아의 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 미래를 바라보는 그 마음, 그 생각이 결국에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 한번 믿게 하는 놀라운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의 징표와 같은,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우리를 사용하시고 우리에게 그 약속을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들을 우리가 말씀 가운데 경험하면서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이 더욱 말씀에 되게 하는데 놀라운 일들을 발휘하게 됩니다. 그 믿음과 그 리더십이 독보적인 모습을 가짐으로 인해서 여호수아와 같은 믿음을 가진 사람이 또 있을까 할 정도로 대단한 업적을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보게 되면 많은 정복전쟁에서 거의 대부분 승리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여호수아가 늙어 죽는 그 시기까지 아무도 여호수아의 말에 토를 달지 않을 정도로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에 보면요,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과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저의 하나님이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하나님이 또한 우리 모두의 하나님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온전히 나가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잣대로 표준으로 삼아서 우리의 삶의 기준으로 삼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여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삶으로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정말 요단강이 돌들이 입을 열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많은 사람들에게 또 우리가 작정하고 전도한 태신자들에게 증거될 수 있는 또한 그 약속의 하나님의 말씀이 드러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위기는 기회라고 이야기합니다. 때로는 위기에 봉착했을 때 그 위기에 난세의 영웅이 나는 것처럼 우리가 위기를 극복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따라 나갈 때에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로 하여금 귀한 여호수아와 같은 민족을 살리고 나라를 살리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에 제일 먼저 순종한 것이 바로 이 돌을 가져다가 제단을 쌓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 앞에 매 순간 매일매일 하나님께 제단을 쌓아야 합니다. 이 제단을 쌓을 때 그것이 때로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 가운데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으로, 우리가 기도함으로 삶이 기도가 되고 기도가 삶이 되는 그런 삶으로 나갈 때에 우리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예배가, 진정한 예배가 있는 삶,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은 그 삶 가운데 감사가 넘쳐나는 사람입니다. 말만 하면 욕이 나오는 요즘 시대의 아이들을 보면 참 가슴 한켠에 뼈저리게 씁쓸함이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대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선한 말을 말하고 그들이 욕을 하고 막 불평과 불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가운데 감사를 나타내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릴 수 있는 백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거는 그 아이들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해당되는 귀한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지금 맥추절, 맥추 감사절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정말 삶 가운데 감사하고 그 감사를 하나님께 표현하여서 우리가 진정한 삶의 예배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clears throat> 우리가 이 말씀이 내 삶 속에 살아 역사하게 하려면 그 말씀을 따라 실천해야 합니다. 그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그 말씀이 나로 하여금 말씀이 되게 만드는 거죠. 어, 말씀에 순종하는 삶은 때로는 어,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우둔한 모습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말씀에 순종할 때에 그 말씀이 우리로 하여금 놀라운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주신다는 것입니다. 순종이라는 책의 한 내용을 간략히만 이야기하고 마치도록 하겠는데요. 어느 어, 시대, 일제시대 때에 한 어, 여러 명의 사람들이, 크리스찬들이 이제 일제치하에 에, 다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에게 에, 에, 그 바닥에다가 십자가를 놓고 십자가를 밟고 가라고 얘기합니다. 그럴 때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를 밟고 가요. 그런데 한 사람, 유독 한 사람만, 거기에 있던 사람들이 거의 다 죽고 한 사람만 살아남았는데, 이 사람은 늘 그 따라다니는 꼬리표가 나중에 이후에 저 사람은 배신자, 저 사람은 어, 어, 나치의 앞, 앞잡이, 뭐 이런 어떤 수식어가 붙어서 평생 그 삶 가운데에 조롱과 비난과 어, 고통을 받으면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 그 이유는 다른 사람은 다 믿음의 정절을 지켰는데 이 사람은 믿음을 안 지켜가지고 살아남았다, 이렇게 후대의 사람들이 생각을 한 것이죠. 그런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다른 모든 사람들은 다 십자가를 밟고 갔는데 이 사람 혼자만 십자가를 안 밟고 나는 믿음의 정절을 지키겠습니다. 목숨을 내어놓을지라도 이 믿음을 지키겠습니다. 하니까 이 일본 사람이 어, 그래, 너야말로 진정한 크리스찬이구나. 그리고 나머지를 다 죽여 그 사람만 살려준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이제 책에서 진정한 순종은 무엇이냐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여러분, 진정한 순종은 다른 사람에게 드러내기 위한 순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따라가는 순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